여러분, 공룡수족관입니다. 오늘은 피라미드 지하에 있다는 보물을 탐사하러 왔습니다. 피라미드 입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피라미드에 들어왔는데요. 기이한 상형 문자들이 적혀진 벽들이 있습니다. 어, 어디로 가야 할지. 하지만 오늘 제가 그냥 온 건 아닙니다. 보물로 길을 인도해준다는 보석 스카라베와 함께 왔습니다. 스카라베를 따라서 한참을 헤매다가 피라미드 안에 있는 모래동굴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저기 거울도마뱀이 보이네요. 거울도마뱀은 여행자를 보물로 인도한다는 환상의 동물입니다. 징조가 아주 좋습니다. 그럼 계속 모래동굴을 지나가겠습니다. 앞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 귀여운 사막여우도 있네요. 아, 이 녀석이 이번 모험의 진정한 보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